난 탁주.
난 쪼꼬.
우리는 좀비다.
좀비다!
쪼꼬야, 우리 진짜 완벽한 좀비가 됐어.
어, 완전 완벽해.
와, 팔 한쪽은 뼈만 보이고요. 다리 한쪽도 뼈만 보이네요. 어, 너무 무시무시한데?
다른 쪽은 초록색. 그러네.
쪼꼬야, 그럼 쪼꼬는 좀비고 탁주는 탁좀비가 됐군요.
어?
그런데 여긴 어디지?
여기 어디야?
해변인데 물에 들어가도 되나?
들어가 보자.
어디? 오! 쪼꼬야! 좀비 수영한다!
어, 수영한다, 수영한다.
좀비 수영. 이거 봐! 한 팔로만 수영해!
어, 그렇네.
<laughs> 한쪽은 뼈만 있어서 <laughs> 제대로 수영을 못해서 한 팔로만 수영을 합니다. 이렇게 오른팔로만. 오른팔 왼다리로 수영하는데 되게 잘하는데?
엄청 잘해.
우와! 이렇게 수영해서 어디, 어디까지 갈 수 있나 한번 가볼까요? 좀비.
전진!
전진! 어.
전진, 전진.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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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어프, 어프.
전진.
나는 육지로 가야지.
아, 뭐야!
<laughs>
수영하기로 해놓고.
이쪽으로 가보자, 좀비.
어, 나 뭐,
닭좀비를 따르라.
어, 오빠, 이거 이렇게 걸어야 돼?
어디? 어, <laughs> 좀비는 이렇게 걷는 거야.
좀비는 이렇게 걸어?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흐느적.
배를 내밀고?
우리 좀비니까 사람 잡아먹나? 어, 사람을 잡아먹으러 가볼까요?
그럼? 사람이
어디 쪽으로? 어, 좀비끼리는 안 잡아먹나?
저쪽으로. 어,
야, 좀비를 잡아먹자.
안 돼!
좀비 남은 팔을 탁주가 깨물어야겠구만.
안 된다고. 도망가야 된다. 도망가야 된다.
<laughs> 안 되는 게 어딨나, 여기 있지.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디 좀비를 쫓아가 봅시다. 좀비.
어, 어, 어,
<laughs> 좀비. 어이, 뭐야 이거. 걷는 게, 뛰는 게 너무 어색해가지고 못 따라가겠네.
어, 어.
어디, 아, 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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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쪼꼬야, 우리 뭐 있다.
어, 뭐?
아이템 있는데?
뭐지?
어, 일 번은, 어, 어, 공격 가능한가 봐.
어!
남은 오른팔로 공격이 가능하고요. 어, 아이고!
때려요. 어,
쪼꼬야.
오빠.
<laughs> 아유, 아유, 어.
어, 뭐.
어, 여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어, 여기가 시작 지점인가?
어, 그런가 봐.
그리고 이쪽 오른팔로는 공격이 되고, 두 번째는, 어, 이거 봐. 어이구, 막 먹는다.
어!
쪼꼬야, 이거 호두 아니야, 호두?
어! 배가 고프니까 좀비는 호두를 먹나 봐.
호두를 뜯어 먹습니다. 어, 사람이다!
아, 근데 오빠. 그럼?
어, 사람이, 어, 사람, 사람이 좀비 잡는다! <laughs> 사람이 좀비 잡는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여기는 사람이 좀비를 막 공격하네?
오, 좀비가 사람 공격해야 되는데.
어, 쪼꼬야, 내가 쟤를 잡아볼게요.
아,
좀비가 사람을 공격하는 거라고!
내가 널 잡아먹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사람한테 잡혀다.
좀비 복수를 해줘라.
어, 나가 복수를 해주겠다.
<laughs> 복수를 해줘라.
야야야야. 오, 복수했다!
와, 좀비가 탁좀비에 복수를 해줬네.
근데 오빠가 많이 때려놔서.
<laughs> 쪼꼬야, 저기 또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사람이 또 있네요. 사람을 잡아먹어 봅시다. 이번엔 좀비가 먼저 공격을 가세요.
좀비 공격하러 갑니다.
가라! 사람을 잡아먹자. 우린 좀비니까.
잡아와라! 좀비!
오, 어, 어.
오호! 어.
같이 쓰러졌네요.
어떻게 된 거지?
아, 나는 못 잡아먹었잖아. 어, 여기 사람, 사람이다, 사람. 야, 나도 잡아먹어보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난 왜 못 이기냐. <laughs> 좀비보다 탁좀비가 약하다니, 이럴 수가.
<laughs> 역시 내가 더 세군.
어, 호두를 많이 먹어야 세지나?
<laughs> 어? 그럼 나 더 많이 먹어야겠다.
호두를 먹고 좀비가 호두를 나보다 좀 더 먹은 것 같아. 어디 덤벼라! 으샤! 잡아먹었다!
어? 세졌다!
사람을 잡아먹은 탁좀비.
어, 나, 나 더 먹어야겠다.
여러분, 진짜 이런 좀비가 있으면 무섭겠죠? 어어어, 저기 사람이, 사람이 좀비 잡으러 온다.
도망가자!
<laughs> 나 체력, 어, 체력 있네. 덤벼! 으자! 나 호두도 좀 먹었다고. 아싸! 어, 호두 먹으니까 진짜 세져. 아이고!
으자!
<laughs> 아, 안 되겠어. 좀비가 너무 세다.
<laughs>
방법을 찾아야겠는데?
방법?
어디 여기 상점으로 가볼까요?
치사하게 상점으로 가는 게 어딨냐?
여기 총도 팔고요. 어, 그리고 큰, 큰 호두랑 여기 엄청난 호두도 파나 본데?
좀비가 무슨 총이야? 엄청난 호두?
엄청난 호두. 어이구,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사람, 사람 왜 이렇게 커?
사람 너무 크잖아.
오, 거인이다.
거인이다.
이거 좀비로, 좀비가 이길 수 있을까? 덤벼라! 덤벼라! 자, 아유, 아유, 어, 어, 내가 이겼어! <laughs> 예!
오!
어떠냐? 호두 먹고 세졌지.
자, <laughs> 아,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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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되겠어. 좀비를 이기려면 다시 상점으로 가볼까요?
아, 상점으로 가지 말아요.
여기서 가장 큰, 가장 큰 호두를 사겠어요.
탁점비. 가장 큰 호두?
가장 큰 호두 샀어. 이거 봐.
우와!
쪼꼬야. 어? 이거 뭐야?
호두 색깔이 다르다.
호두 색깔이 다른데? 어디 먹어볼까요? 냠냠냠냠. 냠냠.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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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거인 탁좀비다.
엄청나다!
우와, 먹으면 먹을수록 커진다. 예!
나 밟지 마, 탁좀비!
예! 엄청나게 커졌다.
아, 사람이 나 쫓아오는데.
어, 사람아, 어디. 좀비는 내가 지킨다. 이리 와라. <laughs> 이리 와라. 속도는 빨라지지 않았군요. 어, 너무 커가지고 공격 못하는 거 아니야?
어, 밟아봐.
밟아버려. 야, 너무 커서 공격을 못하나봐.
아, 그럼 내가 기다려.
어, 차, 어, 차. 나 엄청, 어, 나 저기 거인 사람 잡으러 가야 되겠다.
자, 자. 어, 나 구경하러 가야겠다.
좋아. 거인 사람을 이거 빨리 이동 못하나요? 아, 쪼꼬야, 시프트 누르면 달려갈 수 있었네.
어, 어, 오빠 나 엄청 빨라.
어, 쪼꼬 달려오나요?
봐봐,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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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오, 쪼꼬야, 이거 봐. 아까 나한테 되게 컸던 앤데 이제 완전, 어, 땅꼬마야, 땅꼬마.
미니미니 해줬네.
나는 점점 더 커지고 있어.
<laughs>
어디 이리 와라. 날려버리지. 어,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하면 공격되지 않을까?
어, 됐다, 됐다.
이야, 덤벼라. 아, 된다, 된다, 된다.
어, 된다, 된다, 된다.
<laughs> 어떠냐, 이 땅꼬마들아. 날려버렸다. 와, 저기 멀리 날려버렸어.
어, 오빠 엄청 큰 거인이 있어.
아, 저 거인을 잡으러 가겠다. 닭좀비는 여기를 접수했다.
어, 어, 어.
거인아, 어디 누가 큰가 보자. 어, 저 거인도 큰데?
거인 엄청 큰 거 같은데.
어, 엄청 크네? 나보다 더 크잖아? 어, 도망가야 되겠다. <laughs> 도망가야 되겠다. 나보다 더 크다.
어, 어.
어, 나보다 더 크면 어떡해?
오빠 빨리 먹어.
먹지, 먹자, 먹자. 냠냠냠냠냠냠. 어, 여기선 싸울 수 있지 않을까?
어, 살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이기는 거 보여줄게. 가다! 어자! 어, 뭐야, 내 머리 위를 밟고 올라갔어! 이 거인이!
어, 야, 야.
어자, 어자, 어자. 닭좀비 거인, 닭좀비를 <laughs> 밟지 마라, 이 거인아. <laughs> 뭐야, 이거. 내 머리를, 뭐야, 머리를 밟고 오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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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덤벼라! 우와, 체력 엄청 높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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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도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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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으자! 어, 도망갔다가 여기서 싸워볼까요? 어, 다시 다시 지형을 이용해서 덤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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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머리 위로 올라갈 생각은 하지도 마라. 으차, 으차, 으차.
오빠가 걔 머리 위에 올라가.
쪼꼬야, 우리 꼭 괴수대전 같아.
어, 그런 거 같아.
<laughs> 괴수대전!
난 위에서 구경해야 되겠다.
으차, 어, 내가 체력 많이 깎았어. 물어뜯어, 물어뜯어. 닭좀비 물어뜯어. 으차, 으차, 으차.
닭좀비, 닭좀비!
대머리를 물어뜯자. <laughs> 아다!
어?
거인도 잡아먹었다.
닭좀비가 쓰러뜨렸다.
예, 어떠냐?
엄청난데?
왜 어때? 어, 쪼꼬도 사람들을 잡아먹고 있네요. 좀비.
자꾸 나한테 오길래.
<laughs> 어, 그럼 좀비도 한번 잡아먹어볼까?
안 돼!
좀비. 아, 이거 너무 조그매가지고 내 팔이 닿질 않아.
어,
어, 어, 어, 저기 뭐야? 덩치 큰 거인 또 나왔잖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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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쨌든 내가 여기서 최강이다. <laughs> 내가 탁주가 탁좀비가 제일 세지롱.
최강조입니다. 아이고.
<laughs> 쪼꼬야, 여기 이렇게 사람들도 막 잡아먹고 좀비끼리도 잡아먹고 이렇게 커지기도 하고 호두도 먹고 재밌지?
어, 엄청 재밌어.
재밌다!
여러분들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좀비를 마지막으로 잡아먹고 싶은데 어, 여기선 잡아먹을 수 있을 것도 같다. <laughs> 도망간다 좀비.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되잖아!
<laughs> 탁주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엔 또 어디서 어떤 재미난 것들을 해볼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